네. 당신 생각에 잠기면 어느새 두 눈에 이슬이 가득 손가락 걸며 영원하자고 사랑을 맹세했었죠. 세월 속에 묻혀버린 우리의 사랑, 그 추억 그 약속 잊으셨나요? 지우려고 잊으려고 눈을 감아도 다정하게 다가오는 당신의 모습, 지난날 행복했던 우리의 그 사랑을 잊을 수가 없어요. 당신 생각에 잠기면 어느새 두 눈에 이슬이 가득 손가락 걸며 영원하자고 사랑을 맹세했었죠. 세월 속에 묻혀버린 우리의 사랑, 그 추억 그 약속 잊으셨나요? 지우려고 잊으려고 눈을 감아도 다정하게 다가오는 당신의 모습, 지난날 행복했던 우리의 그 사랑을 잊을 수가 없어요.
노래 너무 좋지 않아요? 좋아요. 노래 좋죠. 굉장히 좋은 노래. 처음부터.
네, 처음부터 가봅시다. 하나 둘 시작. 당신 생각에 잠기면 어느새 두 눈에 이슬이 가득 손가락 걸며 영원하다고 사랑을 맹세했었죠. 여기까지 한 번 더 가볼게요. 자, 너무 쉽죠 노래? 당신 생각에 잠기면, 당신 생각에 잠기면, 아주 둥둥으로 가야 돼. 잠기면, 당신 생각에 잠기면. 하나 둘 셋 넷. 어느새 두 눈에 이슬이 가득. 너무 쉽지 않아요? 자, 옆 사람하고 저랑 노래 참 쉽다. 시작. 아, 그럼 노래 참 좋다. 시작. 자, 무릎을 치면서 좋다 할 거야. 자, 노래 참 좋다. 조자에다가 힘을 주고 합니다. 아셨죠? 자, 노래 참 좋다. 예. 아, 노래 너무 좋아. 제가 이 노래 좋은 걸 어떻게 알았냐 하면은 이 노래하고 세월은 세월대로를 어디 노래교실에 가가지고 두 곡을 불렀어. 노래를 뭘 해야 될지 뭐 이걸 할까 저거 할까 하다가 두 곡을 쫙 불렀다. 이 노래를 먼저 한 곡 쫙 불렀어. 가슴 아린 사랑을 쫙 하고 난 다음에 세월은 세월대로 그냥 멋지게 쫙 하고 했어. 그랬더니 선생님 두 곡 다 너무 좋은데요. 처음에 했던 거 그거 해요. 이러시더라고. 가슴 아린 사랑을 하지. 근데 아까도 또 저쪽에 가가지고 뭐를 했나? 가슴 아린 사랑하고 뭘 하나를 했어. 뭘 하나를 했는데 이거 하지. 이거, 선생님 이거 해요. 그러더라고. 아, 박서진 씨가 부르는, 장구치는 박서진 씨가 부르는 사랑할 나이죠. 내 나이 사랑할 나이 하는 노래 있어. 그 노래를 신명나게 내 나이 임신할 나이 하면서 불러줬는데 선생님 처음에 했던 거 이거 가슴 아린 사랑 먼저 해주세요 이러시더라고. 그리고 이 노래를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한다는 거야. 그죠? 자, 그럼 우리 이 노래 재밌게 배워봐요. 아셨죠? 자, 당신 생각에 잠기면 하나 둘 셋 넷 어느새 두 눈에 이슬이 가득 하고 손가락 걸며 영원하자고 사랑을 맹세했었죠. 맹세했었죠. 숨 쉬는 부분만 잘 쉬면 돼. 손가락 걸며 영원하자고 둘 셋 넷 사랑을 맹세했었죠. 아셨죠? 맹세했었죠. 이렇게 갑니다. 이거 이제 1쪽에 있다 그랬죠? 사랑을 했었죠. 너무 쉽지 않아요? 자, 쉽다 시작. 예, 쉽다 쉽다 해야 내가 그래 쉽구나 이렇게 받아들인다. <laughs> 어렵다 그러면 내가 야, 예배 어려운데 왜 하냐 이런단 말이야. 쉽다 쉽다 해야 그려 쉬워 쉬워 이렇게 한단 말이야. 아셨죠? 쉽다 할 수 있다 하시면서 따라 하십니다. 아셨죠? 자, 처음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둘 시작. 당신 생각에 잠기며. 둘 셋 넷. 어느새 두 눈에 이슬이 가득. 시작. 손가락 걸며 영원하자고 숨쉬어 사랑을 맹세했었죠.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한 번 더. 시작. 당신 생각에 잠기며. 둘, 셋, 넷. 어느새 두 눈에 이슬이 가득. 둘, 시작. 손가락 걸며 영원하자고 사랑을 맹세했었죠. 살짝 지나갈게요. 세월 속에 묻혀버린 우리의 사랑, 그 추억 그 약속 잊으셨나요? 여기까지. 세월 속에 묻혀버린 이겁니다. 묻혀버린. 자, 세월 두 글자, 속에 두 글자. 자, 세월 속에 묻혀버린 이겁니다. 시작. 세월 속에 묻혀버린 우리의 사랑, 우리의 사랑. 세월 속에 묻혀버린 우리의 사랑. 그렇게 맹세했는데 세월이 너무 오래 지나다 보면은 세월 속에 묻혀가지고 무뎌져, 잊어버려. 그죠? 예. 우리 신랑도 그냥 얼마 전, 그냥 10년 전까지만 해도 잘해줬는데 말이지. 10년 지나고 나니까 그냥 사람이 변하는 건 아니지만 이 뭔가 좀 손길도 더 덜오고 말이지. 말도 좀 사랑한다는 말도 좀 무뎌졌어. 그냥 어쩌나 보려고 여보 사랑해 그러면 그러고 말어. 예. 그러니까 그만큼 세월이 지나면서 이게 무뎌져 버려. 묻혀져. 그죠? 세월 속에 묻혀버린 우리의 사랑. 좋아요. 사랑 하면서 슬쩍 올라갔죠? 그 추억 그 약속 잊으셨나요?
하면서 목소리를 쭉 빼줘야 돼. 잊으셨나는 이자가 내려갔네. 그죠? 잊으셨 이러면 안 돼. 잊으셨나요? 이렇게 갑니다. 잊으 하면서 끌고 올라가야 되죠. 세월 속에 묻혀버린 우리의 사랑, 그 추억 그 약속 잊으셨나요? 하고 지우려고 잊으려고 눈을 감아도 빨리빨리 가야 돼. 아셨죠? 지우려고 시작.
지우려고 잊으려고 눈을 감아도
좋아요. 다정하게 다가오는 당신의 모습. 다정하게 시작.
다정하게 다가오는 당신의 모습.
좋아요. 지우려고서부터 다시 한번 가볼까요? 당신의 모습까지 지우려고 시작. 지우려고
잊으려고 눈을 감아도 다정하게 다가오는 당신의 모습.
지우려고 잊으려고 눈을 모습 이렇게 가면은 안 돼. 아셨죠? 예, 뭐 빨리빨리 가야 돼. 애워야 돼. 여기는 책을 보고 하려고 그러면은 못 따라가. 애워야 돼. 지우려고 잊으려고 눈을 감아도 다정하게 다가오는 당신의 모습 이렇게 애워버려야 돼. 안 애우면은 또 다가오는 이러다가 끝나버려. 아셨죠? 애워야 돼. 눈을 감아도
다정하게 다가오는 당신의 모습.
다정하게 다가오는 당신의 모습, 당신의 모습 이겁니다. 당신의 모습 아셨죠? 당신의 모습 해볼까? 시작. 당신의 모습. 그러면 지우려고서부터 당신의 모습까지 한번 가볼게요. 시작.
지우려고 잊으려고 눈을 감아도 다정하게 다가오는
당신의 모습 하고 지난날 행복했던 우리의 그 사랑을 잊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길게 쭉 빼줘야 돼. 자, 지난날 행복했던 해볼까요? 시작.
지난날 행복했던
우리의 그 사랑을 여기가 잘 안 되더라고. 없어요. 자, 잊을 수가 없어요는 잘 돼. 근데 우리의 그 사랑을 그 부분이 또 잘 안 되시더라고.
지우려고 잊으려고는 애우면 다 할 수 있는데 여기는 음잡기가 나빠. 우리의 그 사랑을 사자를 너무 올리지 마. 우리의 그 사랑을 아셨죠? 네. 사자를 사 너무 올리지 말고 우리의 그 사랑을 이렇게 갑니다. 아셨죠? 네, 할 수 있겠어요? 자, 우리의 그 사랑을 갑니다. 시작.
우리의 그 사랑을,
약간 0.1% 불안했어. 자, 우리의 그 사랑을 시작.
우리의 그 사랑을,
여기도 0.1% 부족하네. <laughs> 네. 아유, 우리 음감이 뛰어난 우리 병아 언니 한번 해봅시다. 우리의 그 사랑을 갑니다. 시작.
우리의 그 사랑을,
예, 저 비슷했어. 비슷했어. 이 0.01% 약간 모자라. 여기가 잘 안 돼. 여기가. 아셨죠? 예. 요즘 아주 실력이 일취월장하고 있는 우리 은순 씨 한번 가볼게요. 우리의 그 사랑을 갑니다. 시작.
우리의 그 사랑을.
비슷했어, 비슷했어. 어우, 좋아요. 박수 한번 주세요. 여기는 잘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살짝 연습을 하시면 돼. 아셨죠? 아, 여기가 왜 안 되지? 하면서 자꾸 듣고 연습을 하세요. 아셨죠? 우리의 그 사랑을 잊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아셨죠? 세월 속에 묻혀버린 거기서부터 가볼게요. 좋아요. 하나 둘 시작. 세월 속에 묻혀버린 우리의 사랑 숨쉬고 그 추억 그 약속 잊으셨나요? 시작.
지우려고 잊으려고 눈을 감아도 다정하게 다가오는 당신의 모습.
좋아요. 지난날 행복했던 우리의 그 사랑을 잊을 수가 없어요. 좋다. 자, 1절 해보고 1분단, 2분단, 3분단, 4분단 너무 1분 1조 자리에서 일어서 1조 박수 한번 주세요. 자, 4번 복습할게요. 좋다. 하나, 둘, 시작. 당신 생각에 잠기면 어느새 눈을 신나서 이슬이 가득. 둘, 시작. 손가락 걸으며. 그렇죠. 이게.
손 좀 쉬었습니다.